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인데요. 여러분 이 영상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희귀 매물에 키로 짧고 연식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독삼사가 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한번 준비했습니다. 앞에 보시는 링컨의 엠케이엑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현재 이 점 칠 상시 사륜 구동의 리저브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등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현재 이 차량은 풀 옵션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열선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거기에 십팔 년식이다 보니까 핸드폰 연결하실 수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이 차량은 포드의 프리미엄 브랜드 링컨의 엠케이엑스고요. 십팔 년식 팔월 이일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가 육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어서 보기 힘든 실내 베이지 인테리어가 화사하게 되어 있음으로써 조금 더 깔끔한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동급 스펙 최저가에 준비했습니다. 이천백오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신조이기 때문에 깔끔한 내장재와 관리 상태를 보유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어서 성능 지상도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휠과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면 이십 인치 멀티스포크에 보여지죠. 그리고 타이어도 이십이 년식 타이어다 보니까 잔여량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거기에 벤투스 에스투 에이에스엑스 제품입니다. 제가 요 타이어는 항상 언급을 드리는데 에스유브이만의 승차감을 좀 더 한층 끌어올리는 타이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앞에서 설명은 다 드렸으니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드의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고급스러움은 당연히 보여집니다. 천사의 날개를 생각하게 만드는 그릴과 라이트의 일체감인데요. 아, 역시 링컨만의 고급스러움은 어느 하나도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웰컴 라이트 기능이 가능한 데이라이트 보여졌고요. 양쪽 다 보여드릴 건데 백환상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단부에는 이 마크가 올라가면서 어라운드 기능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네트 보십시오. 빛이 그대로 반사됩니다. 지금 도장면 또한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었고요. 전면부 확인했습니다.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전고나 전장도 큼지막하죠. 거기에 연비도 십 킬로미터대, 십 킬로미터 초반을 바라보기 때문에 충분히 운영 가능한 정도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그리고 사이드미러 안쪽 한번 보여드리면 측방 감지 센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roof rack도 같이 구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틴팅도 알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사도 되고요. 농도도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도 도장면 상태, 물고기 요런 데 많이 있기 마련이죠. 하지만 까진 부분 없이 매끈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었고요. 전면부, 측면부 봤습니다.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노틸러스를 본다고 하면 삼천만 원대는 바라보셔야 돼요. 하지만 뒤후면부에 큰 차이가 없죠. 가성비 있게 운용할 수 있는 매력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자, 지금 테일 램프가 직선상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지 구십 차량에도 이런 직선상의 테일 램프를 쓰시죠. 그래서 꿀림이 없는 현직 차량이다 라고 말씀 한번 드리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견인고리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가운데에 후방 카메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현재 이 차량은 이 점 칠 가솔린 상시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이어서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공간성도 충분히 좁지 않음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짐 실을 때도 좁지 않을 것 같고요. 내장재도 매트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하단부의 깔끔한 모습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수납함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유브이 하면 이 열 폴딩 가능한 매력이 있죠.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이 왼쪽에 레버를 누르셔가지고요, 폴딩 하시면 되겠고요. luggage 스크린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자, 엠케이엑스 베이지 시트 실내 한번 보시고 리뷰 한번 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베이지 시트이지만 양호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운전석에는 약간의 사용감을 느껴집니다. 근데 그 외에 전반적으로는 사용감을 느낄 수가 없었던 실내였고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전동 시트 구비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릴게요. 스피커가 레벨 울티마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도 고품격 음질을 느낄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요. 이 센터 fascia 왼쪽에 버튼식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역시 가솔린입니다. 정숙함은 못 따라오는 것 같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육만 팔천육백사십팔 킬로미터고요. 지금 오른쪽 계기판에서 차선 이탈 시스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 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모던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었고, 왼쪽과 오른쪽에 핸들 리모컨 있는데요. 이 오른쪽 리모컨의 왼쪽 버튼을 꾹 눌렀을 때 디스플레이에서 내비게이션 사용까지 가능하시고요. 화질 깨짐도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돌아오실 건데 왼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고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 보여졌고요. 이어서 뒤편에는 paddle shift, 오른쪽 뒤편에는 auto rain sensor, 왼쪽 뒤편에는 차선 이탈 시스템이고요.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라이트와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그리고 그 밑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 전좌석의 window, auto window고요. 이 도어 트림 디자인도 베이지와 무광우드의 투톤이다 보니까 실내에서도 와, 비싼 차다, 어 이거 진짜 고급스럽다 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을 것 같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넘어오실 건데 약간 미니 로봇을 이식해 놓은 듯한 center fascia 디자인입니다. 지금 왼쪽에는 버튼식 기어고요. 리저브 등급답게 주차 보조 시스템과 모니터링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around 기능까지 깔끔하고요. 후방 카메라랑 같이 보여드릴 건데 가이드라인 부드럽죠? 화질도 정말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설정에 들어갔을 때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multi contour 시트라에서 안마 기능까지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주변 조명 들어갔을 때는 일곱 가지 색깔로 실내에서 ambient 조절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온도 버튼 왼쪽 상단부에 핸들 열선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full auto 에어컨 보여주고 있었죠. 운전석과 조수석 터치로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를 사용할 수 있지만 하단부 한번 보시면은 버튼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글로브 박스 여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조수석의 박스를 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enter fascia 하단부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요. 이쪽에 있고 이쪽 하단부에 또 있고요. 컵 홀더 같은 경우에도 두 개나 있고요. 앞쪽으로 또 한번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메인키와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이고 십팔 년식 넘으면서 키가 한 번 더 바뀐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원격 시동과 트렁크 개폐 버튼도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일 단과 이 단 방식의 깊숙한 수납 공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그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고요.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sunshade나 선루프까지도 부드럽게 작동이 됐습니다. 일 열 설명드렸으니 바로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 열 넘어왔습니다. 우선 자세한 공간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딱 이렇게 앉았을 때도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legroom과 헤드룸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설명드릴 것 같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열의 에어 벤트 그리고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에 컵 홀더 두 개가 스르륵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내 베이지 풀 옵션 근데 이천 초? 저는 이 십팔 년식의 연식 키로 짧은데 이 금액대면 당장이라도 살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해서 준비했고요. 알아보시고 전화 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자신있게 준비한 만큼 차량 상태 깔끔하고요. 자, 외관과 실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이 엔진음을 듣고 누가 시끄럽다고 하겠습니까? 정말 정숙했던 엔진음이었고요. 다시 한번 더 정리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링컨의 엠케이엑스 십팔 년식 육만 팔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 실내 베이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엠케이엑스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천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